응, 악어. 악어, 콱. 악어 콱 하는 거죠. 어, 거기는 새. 콕콕콕콕 새. 찍찍찍.
이번 주 뮤지션은 에픽하이죠. 네 번째 시간 함께할 노래는
오, 새가 날아갔네. 무서워서.
에픽하이가 2008년에 발표한
악어가 앙 하네, 앙. 콱.
당시 앨범의 타이틀곡은 러브홀릭 출신의 지선 씨가 피처링한 원이었고요.
응, 응.
윤하 씨가 게스트 보컬로 함께한 우산은 후속곡이었습니다. 에픽하이는 데뷔 초부터 여성 보컬과 들려줬는데요.
오잉. 어흥. 호랑이.
탁월한 멜로디 라인과 스토리텔링으로 많은 사랑을 받았죠.
누가 살지?
멤버들의 말에 따르면 이 곡은
사막에 누가 살지?
가장 빠른 시간 안에
선인장이 살아.
함께 모여서 족발을 먹던 어느 날 불현듯 멜로디와 가사가 떠올라 처음부터 노래 스케치를 저장했다고 합니다.
응. 어, 선인장. 어여여여. 갑자기? 헤헤. 딸기 퀴즈 해볼까, 퀴즈?
비슷한 상황에 탄생한 노래였지만 발표와 동시에 타이틀곡 우산은 뜨거운 호응을 훗날 윤하의 솔로 버전이 나올 만큼 오랫동안 사랑받으면서 비가 오는 없이 등장하는 가요계의 대표적인 되었습니다.
딸기 코 어딨어, 코? 딸기 코 어딨어? 안 할래? 지금 안 할래. 딸기야, 코 어딨어, 코? 몰라? 딸기 귀 어딨어? 안 해. 안 할 거야. 응? 바퀴가 떼굴떼굴 볼 거예요. 굴려봐. 떼굴떼굴. 우와. 잘하네, 이제. 떼굴떼굴. 우와. 자전거 바퀴가 떼굴떼굴. 우와, 잘 굴린다. 자전거 타고 있네. 헬멧도 쓰고 있네. 머리에 헬멧 쓰고. 맞아, 맞아. 우와. 헬멧 쓰고 있지. 어떻게 알았지? 헬멧 머리에 쓰는 건지. 응? 수수께끼 가족. 이상한 책이네. 우와. 우와. 해바라기. 할머니 집에서 봤지, 해바라기. 할머니 집에서 봤지, 해바라기. TV 옆에 있었지. 해바라기.
오고 잘한다. 우와. 왼손으로도 하고. 와, 잘하네. 오고 잘한다. 오고 잘한다.